클릭 감사합니다. 삶테크TV 김선풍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누구이고 가장 행복한 사람 누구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상당히 중요한 시사점을 아마 보여줄 텐데요. 얘기를 나눠보시죠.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 누구일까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아마 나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이 있습니다. 착각은 자유이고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연애편지 200통을 쓰면 결국 우체부랑 사귄다. 행복한 사람과 불행한 사람의 차이인데요. 자, 미국 주간지에서 미국에서 1995년 한 해 동안 미스터 포턴, 한마디로 가장 재수없는 남자를 뽑았다고 합니다. 거기에 뽑힌 사람이 바로 노렌스라는 목수였는데요. 그는 건설 현장에서 강한 전류에 감전되어서 겨우 죽다가 살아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후에 또 감전되고 또 감전되고 이제 세 번을 감전당했다는 것입니다. 대단한 일이죠. 그래서 이제 피해 보상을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근데 그 변호사가 하필이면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변호사를 선임했는데 그 또한 같이 죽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하는 수 없이 이번에는 세 번째 변호사를 선임하게 됐는데, 이 변호사는 이 목수의 아내와 사랑에 빠져서 그만 아내를 데리고 달아나 버렸다고 합니다. 결국 보상도 받지 못하고 아내만 빼앗기고 말았다는 것이죠. 참 비극이 이런 비극이 없죠. 그야말로 비극과의 연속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 설상가상으로 병원에서 이제 암을 선고받게 됐고 약을 잘못 받아서 혼수 상태에 빠져들게 됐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암 선고는 잘못된 판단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간 질환을 잘못 진단했다는 것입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죠. 그대로도 그의 불행은 계속되게 됩니다. 폐병으로 고통을 받고 또 차가 전복되어서 종이조각처럼 구겨진 대형 사고를 당해서 겨우 구사일생으로 살아남게 됐는데, 정신을 차려서 이렇게 보니까 구조대가 아니라 이번에는 강도가 권총을 들고 나타나서 모든 것을 빼앗아 갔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참 가엾은 이 환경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가 미스포턴에 선발되었는데, 가장 불행한 사나이로 선발되었는데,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신문 기자가 그에게 당신 자신에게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으니까 그의 대답은 참으로 놀라웠습니다. 사실 나는 복된 사람입니다. 자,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요. 자, 사실 나는 복된 사람입니다. 야, 여러분 이 상황에서 내가 복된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이 세상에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나는 지금 여기에 지금 이렇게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대답하더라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대답이죠. 자, 사실 나는 복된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나보다 더 불행한 사람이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어쨌든 나는 지금 여기에 살아있지 않습니까? 맞는 말이죠. 그렇지만 우리 같은 보통 우리 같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 참으로 비통하고 비참할 노릇인데 그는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자, 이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장 불행한 사람은 자기 스스로를 가장 불행하다고 생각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 가장 불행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가장 불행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 행복과 불행의 차이는 있는 것을 사랑하느냐 없는 것을 사랑하느냐 이 차이라고 하는데요. 자, 행복한 사람은 있는 것을 사랑하게 되고 불행한 사람은 없는 것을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자, 굳은 날씨 때문에 늘 저는 우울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자, 소득은 적지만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늘 행복해요 라고 이렇게 각 상황에 맞춰서, 자, 이 긍정을 선택하지 않습니까? 굳은 날씨 때문에 우울하다고 한 것이 아니라 굳은 날씨가 있지만 그래도 가족이 있고 또 이게 현재 좋은 어떤 것을 발견하고 그거의 행복을 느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날씨라는 건 어쩔 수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불가항력적인 것에 탓을 하지 말고 여기에서 좋은 점을 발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소득은 적지만 내 사랑하는 가족이 있어서 행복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모든 행복 불행은 결과적으로 선택의 문제라는 것인데요. 행복과 불행은 상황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가진 것을 선택하느냐, 가지지 못한 것을 선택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행복은 내가 생각한 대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되겠는데요. 자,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행복은 내가 생각한 대로 찾아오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은 더 많은 돈을 벌면, 또 더 예쁘거나 더 멋진 사람과 결혼하면, 더 좋은 직장을 얻게 되면 더 행복해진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책의 저자 레지나 브레넌에서는 답하는데 행복은 그런 게 아니라는 것이죠. 행복이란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선택한다는 것입니다. 선택. 찾는 것이 아니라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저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고 있고, 행복의 크기는 우리가 가진 것보다는 우리가 바라는 것의 크기에 좌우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가진 것에 제대로 모르고 있을 뿐 아니라 행복의 크기는 우리가 가진 것보다는 우리가 바라는 것에 크게 좌우된다. 크게 좌우된다. 바라는 것에 크게 좌우된다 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 자, 바라는 것이 훨씬 더 많다 보면 불행해지게 되고, 아무리 가진 것이 적다 할지라도 바라는 것이 많지 않다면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장 위대한 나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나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가장 위대한 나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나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가 내가 가진 자산의 전부라고 여길 때 어떠한 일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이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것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나는 no라고 말하고 싶을 때 yes라고 말하고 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no라고 하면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었다. 그러나 나는 암이 생긴 후 내 삶의 철학은 완전히 바뀌었다. 인생은 지루하고 즐겁지 않는 일에 하기에는 너무나 짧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암을 걸리고 나서 이제 그때 다 느낀 거죠. 인생은 지루하고 즐겁지 않은 일을 하기에는 너무나 짧았다는 사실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였는데요. 제가 간암 수술을 2번 하고 간경화로 죽음의 상태에 빠져들고 결국은 아들의 간 이식받고 이렇게 지금 살고 있지만, 그야말로 인생은 너무나 소중한 순간순간들을 우리가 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행복이란 추구하거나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느끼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매우 중요한 의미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야 할 것 같습니다. 행복이란 추구하는 것이나 추구하거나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느끼는 것이다. 그리고 선택하는 것이다 라는 사실입니다. 자, 행복이란 추구하거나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추구하거나 찾아야 된다고 우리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냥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선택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자, 좋은 선택을 해야 되겠죠. 불행이 아니라. 내가 지금 불행할지 행복할지는 상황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과 태도가 만드는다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대부분은 우리는 행복을 밖에서 찾고 있죠. 밖에서. 하지만 저자는 안에서 찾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행도 내가 선택하는 것이고, 불행도 내가 선택하는 것이고, 행복도 내가 선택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행복한 사람은 과거를 빨리 잊게 되고, 불행한 사람은 과거를 곱씹고 또 곱씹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행복한 사람은 과거를 빨리 잊어버리고 불행했던 그런 것을 곱씹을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빨리 잊어버리고 과거를 또 곱씹고 곱씹지 말고 잊고 새로운 일에, 좋은 일에 집중하기에도 우리 인생은 짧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선택하면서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행복한 사람은 두려워도 도전하는 사람이고, 불행한 사람은 두려워서 한 발짝도 시도하지 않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연애편지 200통 쓰면 우체부랑 사귄다, 이렇게 돼 있죠. 한 청년이 여자친구에게 200일간 200통의 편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자, 지식인 답변에 의하면 그녀는 그녀는 우체부와 결혼했다는 사실입니다. 자, 재밌는 표현이죠. 자, 지식인에서, 자, 그녀는 우체부와 결혼했다. 이렇게 우리가 여러 번 들었던 얘기긴 하지만, 정말로 의미가 깊은 말이죠. 그 여자는 사랑한다는 애인의 편지보다 200번의 배달 과정에서 얼굴을 마주치며 직접적으로 따뜻한 인사를 나누고 얼굴을 마주했던 교감을 나눈 우체부의 그 마음에 더 끌리기 마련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의미가 좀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중요한 것은 우리가 현실에서 이렇게 같이 부딪히고 이렇게 마주보고 얘기하고 이런 교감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케팅 철학의 법칙 10에 나오는 제3의 법칙 희망과 체험 가치에서 나온 말로 들숨 날숨 관계의 마술을 잊지 말라는 사실입니다. 관계의 마술을. 또 감성, 여자가 원하는 것을 알면 세상은 당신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행복과 불행의 차이는 있는 것을 사랑하느냐 없는 것을 사랑하느냐 이고, 모든 상황에서 불행이 아니라 행복을 선택하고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행복을 찾고 느끼는 자가 진정한 행복을 누릴 줄 아는 자라는 사실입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미국 목수에서 보듯이 모든 것은 그야말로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새겨봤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